갑자기 공항이 문을 닫고 전투기가 긴급 출격하는 상황. 범인은 놀랍게도 정체불명의 드론입니다. 네, 지금 유럽의 하늘 위로 보이지 않는 위협이 스물스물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전쟁에 맞서 유럽이 어떻게 아주 거대한 드론 장벽이라는 걸 만들고 있는지 그 계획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유럽의 하늘은 안전한가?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건 너무 당연한 질문이었죠. 그런데 이젠 유럽의 안보 전문가들조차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고 대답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쩌면 유럽의 하늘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여기저기서 경고음이 울리고 있어요. 폴란드 상공에선 러시아 드론 20여 기가 격추되는 일이 있었고요. 덴마크랑 노르웨이에서는 정체 모를 드론 딱 한두 기 때문에 국제공항 전체가 마비되는 정말 아찔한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하늘의 그림자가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유럽이 꺼내든 카드, 드론 장벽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또 여러 나라가 어떻게 힘을 합쳐서 방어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공항을 멈추게 하고 영공을 침범하는 드론들, 이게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해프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 모든 사건들 뒤에 아주 잘 짜인 어떤 패턴, 그리고 명백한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문가들은 이걸 러시아가 나토의 방어 체계를 시험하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일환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드론을 슬쩍 띄워서 나토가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교전 규칙은 어떤지, 지휘 체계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마치 약점을 찾으려고 간을 보는 것처럼 하나하나 다 떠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명백한 위협 앞에서 유럽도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제 각자 알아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가 함께 힘을 합쳐서 하나의 거대한 방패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해답에 붙여진 이름이 바로 드론 장벽입니다. 러시아의 이런 하이브리드 공격에 맞서기 위한 유럽의 아주 야심찬 집단 방어 전략인 셈이죠. EU 국방위원장 안드리우스 쿠빌리우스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상황의 심각성이 느껴집니다. 러시아는 EU와 나토를 시험하고 있다면서 우리의 대응은 단호하고 통합적이며 즉각적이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했거든요. 그만큼 시간이 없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이 드론 장벽이라는 거 정확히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이건 그냥 멋있는 이름이 아니고요. 최첨단 기술이랑 물리적인 인프라가 아주 촘촘하게 결합된 다층 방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획은 크게 두 단계로 나뉘어요. 일단 눈에 보이지도 않는 드론을 찾아내는 게 급선무겠죠? 그래서 촘촘한 센서 네트워크를 먼저 쫙 깔고요. 그 다음에 찾아낸 드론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요격 능력을 갖추는 겁니다. 맞습니다. 보는 것이 먼저예요. 보지 못하면 막을 수도 없으니까요.
방어 방식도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합니다. 하나는 첨단 센서나 카메라, 전파 교란 장치 같은 하이테크 기술로 드론을 찾아내서 작동 불능으로 만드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콘크리트 벙커나 특수 그물망 같은 물리적인 시설로 발전소 같은 핵심 인프라를 직접 보호하는 거죠.
이게 그냥 계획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리투아니아는 벌써 수도 빌뉴스에 전기를 공급하는 핵심 변전소를 보호하려고 콘크리트 장벽을 설치하는 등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거대한 장벽을 한 나라의 힘만으로 만들 수는 없겠죠. 국경을 넘나드는 위협에 맞서려면 당연히 국경을 넘는 강력한 동맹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핀란드, 폴란드, 그리고 발트 3국이 이 계획을 주도했는데요. 이제는 덴마크, 루마니아, 헝가리 등 더 많은 동유럽 국가들이 참여하면서 그 규모와 힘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대에서 정말 중요한 조언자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매일같이 드론 공격을 실제로 막아내면서 얻은 그 생생한 경험은요, 그 어떤 기술보다도 값진 자산이거든요. 우크라이나는 이 소중한 노하우를 다른 유럽 국가들과 공유하면서 방어망 구축을 돕고 있습니다.
자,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계획이 아니라는 건 바로 이 돈의 규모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폴란드랑 발트 국가들이 우리 먼저 시작하자 하면서 내놓은 초기 자금만 해도 무려 3억 8,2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와, 약 5,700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럼 이 드론 장벽이 단순히 드론 몇 개 막는 걸 넘어서 유럽 안보의 미래에 어떤 더 큰 의미를 가질까요? 이건 단순한 방어 시스템 구축이 아니라 아주 중대한 전략적 변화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첫째, 러시아의 하이브리드 전술이 얼마나 교묘해졌는지 보여주고요. 둘째, 여기에 맞서서 EU와 NATO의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얻은 뼈아픈 교훈이 유럽의 방어 전략에 직접 적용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유럽의 방어 개념 자체가 이제 다층적인 모델로 진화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결국 이 드론 장벽은 새로운 시대의 전쟁에 대한 유럽의 대답인 셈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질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과연 이 현대판 장벽이 하늘과 사이버 공간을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날카로운 창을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을까요? 아마 이 질문의 답에 유럽 안보의 미래가 달려 있을 겁니다.